자, 쾌적한 환경에서 뵙겠습니다. 유튜브룸의 와빠입니다.
네, 유튜브룸의 원포인트 황대선입니다.
네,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예, 요 전에 찍었던 곳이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장소를 옮겼습니다.
아, 네. 아.
지난 시간에 저희가 어, 채널 아이콘하고 채널 아트를 만들었는데 기억나십니까?
네, 제 목소리만 나와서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네, 죄송합니다.
예. 많았었어요. 예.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채널 아트하고 채널 아이콘을 만들어야지 좀 더 이쁘게 채널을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못 만드셨던 분들은 여기 i를 누르시면 채널 아트하고 채널 아이콘을 만드는 영상 다시 한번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채널 아트도 만들었고 채널 아이콘도 만들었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해서 채널을 어떻게 하면 관리를 하는지 기본 세팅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네. 네. 일단 가장 처음에 만들어 놓은 이 채널 아이콘 그리고 채널 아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로 직접 들어가시는 방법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알고 계세요?
알고 계시겠죠.
알고 계시겠죠? 그쵸?
예.
네, 그래서 유튜브 채널 들어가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있는 계정 버튼 누르시고, 네, 내 채널이라고 써있는 걸 누르면 채널로 들어가게 돼요. 아이콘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동그란 아이콘이 있는 아이콘 부분에다가 마우스를 대면 카메라 버튼이 나오고요. 네, 그리고 채널 아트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채널 아트 있는 부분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똑같이 카메라 버튼이 나옵니다. 거기 있는 걸로 설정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기본 세팅 하는 것 중에 두 번째 세팅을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 채널에 뭐 이름도 설정했고 아이콘도 설정했고 아트도 설정했는데 뭔가 좀 빠진 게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네. 네. 예, 없어요. 다 된 것 같아요.
아, 그때 된 것 같나요? 네, 그러면은 저희 종료할게요. 라고 하면 좋겠지만 <laughs> 네, 채널 정보라는 부분에 꼭 정보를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안녕. 아, 정보.
네, 여러분들 채널에 어떤 영상, 즉 어떤 콘텐츠를 할지를 사람들은 알 수 없어요.
그렇죠. 음. 없어요.
그쵸? 근데 딱 들어와서 영상만 보면 알면 좋겠지만 영상이 한두 개밖에 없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어, 이 채널은 뭘 하는 채널이지? 라고 사람들이 의문을 가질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의문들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채널 설명이라는 부분에 네, 채널에 대한 정보 혹은 내가 풀어나갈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를 적어놓을 수 있는 란이 있습니다.
네. 음. 음. 그야말로 이제 자기소개죠.
그렇죠.
그죠? 자기소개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 지금 말씀드릴 채널 기본 정보에 적는 거고, 두 번째는 트레일러 영상을 만드는 건데, 오늘은 첫 번째 기본 정보 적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정보. 채널 정보에다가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메일도 적을 수 있는 란이 있는데 거기다 이메일 잘 적어두시면 어, 우리 이 채널에 광고하고 싶은데?
네.
라고 하면 메일로 연락이 옵니다.
크리에이터님 연락하고 싶은데 어디로 연락을 해야 돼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저희는 이제 수익화를 위한 광고주나 여러분들에게 일을 의뢰하고 싶은 분들이 여러분의 연락처를 물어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럼 기본적으로 다 기본 정보를 많이 활용을 하십니다.
이 유튜브 수익뿐만 아니더라도 다른 수익으로도 여러분들 충분히 크리에이터 생활을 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네, 저희가 추천을 꼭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메일까지도 꼭 잘 적어주셔야 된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네. 그 그림, 그 밑에는 에스엔에스 설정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뭐 페이스북이 됐든 여러분이 갖고 있는 다른 뭐 홈페이지 등 이런 것들을 다 입력할 수가 있는 란이 있으니까 잘 입력해 두시면 거기로도 유입이 또 됩니다.
의외로, 어, 유튜브 채널들을 돌아다니다 보면 크리에이터 분들도 이 기본 정보에 정보가 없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너무 많아요.
예, 예.
그리고 메일 주소를 적어 놓으셨더라도 메일을 확인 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방법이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연락을 할, 어, 없어요.
<laughs> 네.
어, 제가 돈을 드릴게요. 저희 영상 좀 만들어주세요.
네.
라고 연락을 하려고 해도 연락할 방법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댓글로 달아도 답이 없고 <laughs> 기본 연락처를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셔야 됩니다.
네. 네. 어, 기본 세팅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는 여러분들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영상 보다 보면 이 우측 하단에 뭔가 좀 투명한 아이콘이 계속 쫓아다녀요.
음? 네.
네, 우측 하단에 보이는.
얘 뭐예요?
네, 요거 뭐예요?
<laughs> 항상 쫓아다니죠?
요거 어떻게, 그쵸? 요거 어떻게 설정해요?
예.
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면, 요게 채널의 워터마크라고 하는 건데, 이게 어디에 들어있냐면은 브랜딩이라는 데에 들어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잘 못 찾으세요.
워터마크. 브랜딩.
계정 버튼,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들어가셔서 메뉴 보시면 채널에 브랜딩에 있습니다.
계정 버튼. 네. 잘 따라오셨나요?
네, 좀 어렵죠?
네.
이 피엔지 파일로 된, 네, 제이피지 말고 피엔지 파일로 넣으라고 얘기를 해요.
피엔지 파일이요. 예.
왜냐면은 이 만약에 투명한 이미지, 주변에 투명한 이미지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넣어봐라 라는 거.
음, 그죠?
대신 일 대일 사이즈라고 하죠. 이 정사각형 사이즈로 되어 있는 사진을 넣어주셔야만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쓸 수 있다.
네. 이 워터마크가 의외로 또 안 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아요.
네, 그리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 네. 그런데 굉장히 신박한 기능입니다. 제일 중요한 구독자를 늘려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늘려주는 거죠.
그렇죠.
이 누르기만 하면.
딱 누르면 구독이라는 버튼이 탁 뜹니다.
뜨죠.
네, 그럼 구독 딱 누르면 바로 구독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버튼입니다.
강추로 만드셔야 됩니다.
네, 일종의 마법의 버튼입니다.
네. 네. 이것만으로도 구독자가 일, 이십 퍼센트가 증가할 수가 있다는 거.
네, 비워두시지 말고 꼭 설정해 보셔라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 네. 어, 동영상을 올릴 때마다 설명에 써야 되는지, 근데 그게 아니에요.
네.
자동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만 세팅을 해 놓으시면 동영상 올릴 때마다 자동으로 올라가는 요 기능을 한번 알려주시죠.
네. 자, 여러분들이 영상 올릴 때마다 어, 나는 내 채널 제목은 꼭 항상 들어갔으면 해. 혹은 내 뭐 중요한 태그는 맨날 똑같은 걸 적고 싶어 라고 하는 일종의 템플릿이라는 게 여러분들 나오실 거예요.
아, 템플릿.
네, 근데 그 템플릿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유튜브에 있습니다.
똑같아요. 계정 버튼 누르셔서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들어가신 다음에 좌측에 있는 채널 부분 들어가시고 거기에 업로드 기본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계정 버튼. 네. 음.
그 메뉴 들어가시면 다 적을 수 있게 나와 있어요. 이거를 처음 영상 올릴 때 공개로 바로 올릴지 혹은 뭐 미등록 비공개로 올릴지부터 시작해서 제목, 뭐 설명, 태그, 그리고 이것저것 세세한 정보들까지 다 템플릿화 시켜서 업로드할 수 있게끔 네, 설정을 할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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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어, 다룬 내용들, 어, 채널 아이콘 적용, 그 다음에 기본 세팅하는 법, 브랜딩하는 법, 그 다음에 어, 동영상에 기본적으로 들어간 내용들, 반복적으로 들어간 내용들 세팅하는 법. 오늘 배운 내용들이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귀찮아요. 예, 하기에는.
네, 그쵸.
그런데 한번 해놓으면 다시 바꿀 때까지 계속 가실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또 수정도 가능하고요.
한번 해놓으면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작업 시간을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줄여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기본 세팅을 하시길 바랍니다.
줄여준다.
자, 다음 시간에는 뭘 다뤄볼까요?
어, 저한테 이런 걸 많이 물어보세요. 어, 저는 유튜브를 우리나라 말고 외국에다가 하고 싶은데 외국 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 질문이. 음. 네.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세요.
음.
그리고 어, 외국인 친구가 있는데 제 영상이 어떻게 보이는지 되게 궁금해요 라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 부분, 그, 그 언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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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유튜브룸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